지난주 제주도가 추진하던 렌터카 총량제에 일단 제동이 걸렸습니다. 제주도의 차량 운행 제한에 반발한 일부 업체가 가처분 소송을 냈고 법원이 인용 결정을 내린 건데요. 본안 소송에서 법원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 지켜봐야 하는 상황. 이 총량제에 동참한 도내 업체들은 어떤 입장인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렌터카 총량제 연속 대담 마지막 순서로 제주도 내 렌터카 업체들로 구성된 제주도 자동차 대여 사업조합 강동훈 이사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이 제주도 자동차 대여 사업조합 어떤 곳이고 지금 몇 개의 업체가 조합원으로 있나요?
네, 현재 우리 조합은 회원사가 92개 업체이며 렌트카 약 2만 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서울 지역 다음으로 규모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제주 지역에 총 128개 업체가 있는데 조합원사가 92개 업체, 비조합원사가 21개 업체, 영업소 15개 업체, 도내 전체 차량이 약 한 3만 2천 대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그 조합원에서 보유한 차량이 32,000대 정도? 네.
조합원 차량이 3만 2천 대가 아니고 제주도 총 렌트카 대수.
네. 총 렌터카 대수요?
예, 그리고 저희 조합은 한 2만 대 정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행정에서 운행 차량의 수를 제한하는 이 렌터카 총량제를 지난 9월에 도입했습니다. 뭐 지금은 취지에 공감해서 자율감축에 동참은 하고 있지만 처음부터 이 제도에 공감하거나 동참해야겠다라고 생각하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동안의 그 과정은 어땠고 어떻게 동참하게 됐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렌트카가 지금 과잉 공급이 돼 있어갖고 총량제가 시행되면은 더 이상 증차나 신규 등록은 제한할 수 있고, 감차를 하게 되면 교통난이 해소되고 또 어려운 우리 업계가 조금이나마 경영 개선 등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128개 업체 중 119개 업체가 감차 동의서를 제출했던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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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차 동의서를 꽤 많은 수가 이제 제출을 했죠.
예.
그래서 도내 렌터카 업체 동참으로 지금까지 뭐 자율 감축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참여 실적을 보니까요. 이게 정확한 수치인지는 모르겠는데 2,400여 대, 목표치의 40% 정도인데 지금 뭐 계속해서 자율 감축이 진행되고 있는 건가요?
예, 지금 원한 대로라면 23% 감차분 6,050대 중 1차분이 3,270대 <clears throat> 중에 2,490대가 이미 감차되어 있고, 그리고 2,069대가 감차를 하려고 차량 매각 중에 있습니다.
네. 네.
나머지 2차분은 6월 말까지 감차라서 감차율이 저조하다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이제 순차적으로 감차할 예정인 차량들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네. 이 총량제 도입에 동의하지 않은 5개 대형 업체가 제주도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죠. 법원이 일단 가처분은 인용했는데 반면에 이제 조합에서는 소송을 취하하고 수급 조절에 동참할 것을 이제 요구하고 계시죠. 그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예, 도민들께서도 렌트카로 인한 교통난, 그리고 또 교통사고, 주차난 등 피부로 많이 느끼실 겁니다.
네.
렌트카는 하루 종일 운행하기 때문에 렌트카 한 대가 자가용 약 한 4 내지 5대 분량의 운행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렌트카 6,000대를 줄이면은 자가용으로 환산하면은 약 한 25,000대 이상 줄어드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따라서 대기업들도 교통난, 교통사고, 주차난 등 도민과 상생할 수 있는 업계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서 수급조절 동참을 하라고 저희들이 촉구하는 겁니다.
네. 하지만 이 5개 업체에서는 교통난에 렌터카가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근거가 좀 부족하다. 그런 취지에서 이제 소송을 했는데 이 명분에는 어떻게 동의하시나요? 어떻게 보시나요?
예, 제주에서 이 업체들은 렌트카는 물론 호텔, 면세점, 골프장, 카지노 등 온갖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예, 돈을 벌고 있고 제주 관광의 최대 수혜자입니다.
네.
그런데도 돈벌이를 하는 과정에서 악화된 교통난은 나 몰라라 하는 지금 실정에 있고요.
네.
이 교통난은 렌트카 업계만의 부담을 지라는 것도 아니고 오는 7월 1일부터 차고지 증명제 전면 시행으로 도민들도 고통을 짊어지게 됩니다. 그럴 정도로 현재 제주도의 교통, 도로, 주차 사정은 말이 아니거든요.
네.
이들 업체들은 공익적인 차원에서 제주도민과 상상해도 모자란데 소송은 명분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 업체에서는 총량제 시행 과정이 이제 도내 업체들 중심으로 이루어져다 보니까 자신들의 의견은 제대로 수용되지 않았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론하시겠나요?
제주도에서는 총량제를 시행하면서 수급조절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위원 중에는 대기업을 대표해서 참여한 수급조절위원이 있습니다. 수급조절 소위원회에서 이분이 참석해서 일률적으로 감차 비율을 23% 안으로 줄이자고 주장했지만은 수용되지 않은 건 맞습니다.
네.
그러나 우리 조합 총회를 열어서 대기업 동참을 유도하기 위해서 기존에 결정된 차등 비율 감차안과 대기업에서 주장했던 23% 안을 일부 받아들여 절충안을 만들어서 수급조절위원회에서 변경 의결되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23%는 그 의견에는 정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함께 의견을 모았고 그 과정에 그 5개 업체 대표도 와 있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대기업 5개 업체 대표가 아니고 그 5개 업체를 대표해서 수급조절위원회에서 수급조절위원으로 한 명이 위촉돼.
네. 네. 함께 했다는 말씀이시죠. 네. 마지막으로 이제 렌터카 총량제 이 논란과 관련해서 좀 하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항간에는 렌트카 총량제가 신규 사업 진입을 제한함으로써 기존 사업자들이 이익을 강화한다며 기득권을 보호해주는 측면이 있다고들 하는데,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제주도에서 영업하고 있는 렌트카 대수가 서울 다음으로 많은 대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곧 그 얘기는 제주도가 면적 대비 많은 렌트카를 보유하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네.
우리 업계에서도 무분별한 <clears throat> 경쟁으로 인해 차량이 많이 늘어난 것에 대해서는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이제라도 총량제를 함으로써 도민과 상생할 수 있는 건전한 업계가 되도록 노력할 거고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